바로 먹어도 된대.
맛있겠다.
승리를.
위하여. 약간 가오 이슈 때문에 이런 거 들고 좀 들어가.
아니라고!
아니, 내가.
할 거야.
아니야, 사지 말자.
그래, 배불러.
응. 떡도 먹어야 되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뭔지 알아? 내리는데. 터널을 빠져나가는 우리야.
어둠을 뚫고 빛으로 향하는 나.
그래. 빛으로 향하는 나. 예쁘다, 경기장.
어, 경기장 예쁘다.
응. 누구, 호아킨?
아니.
명바.
어. 호아킨이라니. 호아킨 어디로 알 길도 없는데. 여기서 어떻게
막혔잖아!
계단으로 가는 거 맞네. 이리로 넘어가자.
그래. 마운겨?
이 니네들 비싸게 구우는 거라고. 예매를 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현서? 현서?
현서, 현서.
현서 그 옆에 조상혁.
현서 조상현.
인사해.
너.
<laughs>
나 왔나? 나 왔나? 세 번 물어봐.
너네 맞아, 너네 맞아.
콜.
아,
잠깐 화장실 쪽으로 좀 와줘 봐봐.
오케이.
아잉.
빨간꽃을, 아이씨, 보이나?
응. 근데 니 다음 게 왜 안 보여? 다음 게? 니 4열에서 볼 거야?
어.
오케이.
정말 멋있는 스틸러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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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이렇게 안 해? 아씨! 현서 말 들어라. 현서가 뭐라고 하네. 좋아. 오늘 너무 많이 채이는데. 왜? 그치? 그치? 어! 누구야? 누구야? 오메, 오메, 오메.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오베르다! 오베르다, 어. 아랄랄랄랄랄랄랄라. 아랄랄랄랄랄랄라. 이겨내, 이겨내, 이겨내라고! 끝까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제발, 제발. 아니, 아니, 아니. 뭐야?
경기는 1대1로 마쳤습니다. 관중 여러분, 최선을 다한 우리 선수들에게 힘찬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와!
이 자리에 올 때까지. 88번 김동진 선수 나오고 6번 김정호 선수 들어갑니다.
위대한 포항 승리를 향해 전진하라. 챔피언의 이름으로 나갔다! 나갔다! 챔피언의 이름으로 축배의 잔을 들리라.
관중 여러분, 우리 광주의 에너자이저 김진호 선수에게 아낌없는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지금이다.
오늘이다! 지금이다!
오늘이다.
저 뒷모습 봐봐요. 느껴본다.
제발 하나만. 뭐고? 뭐 어떻게 찾노? 공이 일로 오지도 않았어.
다시! 왔다! 왔다! 왔다!
없나? 아.
조상혁이었다, 그래도. 조상혁이었어. 환영수 겁나 잘 뛰다.
모든 노래 왔다. 아씨. 아니야, 아니야.
뭐야?
PK, PK. 준비해라! 세게, 세게. 이런다.
않았습니다. 우리 빅골 전사들이 더욱더 힘을 낼 수 있도록 관중 여러분들의 응원의 박수를
아. 좋아, 좋아. 야, 좀 더 해라, 축구. 강민준이 된대요.
민준아, 니 맘대로. 네, 형 뛰어야 돼요. 선수 없어요.
민준이 말이 다 맞다.
그래서 오늘 여기가
두려움 딸, 우리가 골이 많이 부족해서 넣을 수 있을 때 최대한 많이 넣어야 돼요.
많이 작년에 내가 우승했는데 개막전이
우리 지금 전북이랑 이렇게 해야 된다고요.
누군데? 너무 멀쩡.
시무룩해 보여서 약간 좀 그렇다.
왜 저래? 아까 그거 들어갔으면 기분
그니까 얼마나 아쉽겠어.
아, 지금 끝내면 안 돼?
그러니까 지금 <laughs> 그만하자.
차라리 그냥 좀
<laughs> 이제 그만하자.
저렇지 않았거든. 완전 귀요미.
완전 완전. 아, 어디 갔네 진짜. 높아요, 높아요. 빨리 와, 빨리 빨리 올라와. 아, 씨. 쟤들이랑 나랑 지금 마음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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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해야 돼! 와, 현서 잘한다.
우리 광주FC와 포항스틸러스의 경기는 2대 3으로 마쳤습니다. 관중 여러분, 끝까지 최선을 다해 열심히 뛴 우리 빛고을 전사들에게 격려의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응원 덕분에 오늘 경기가 더욱더 치열했고 열정이 넘쳤던 것 같습니다. 포항 팬분들께 인사!
승다 승다.
자, 이어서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선수단 관중 여러분께 인사!
현서 운다.
현서 왜 우는데?
이게 그리고 너무 무서웠을 것 같아.
너무 좋아서?
너무 떨리고 무서웠을 것 같아.
멈추지 않는 열정의 응원을 보내주신 빛고을 서포터즈 앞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우리 빛고을 전사들 열심히 뛰었고요. 다음 경기 때는 더욱더 멋진 경기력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빛고을 전사들 향해